고대 그리스에서는 올림피아드라는 경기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종목을 겨루는데 거기에서 우승을 한다는 것은 엄청난 영예였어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마라톤을 준비하면서 내가 꼭 나가서 우승을 해야 되겠다. 아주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매일매일 게으름 피지 않고 경기 당일날이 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달렸지만 이 등을 했어요. 동료가 일 등을 합니다. 이 등도 대단한 거죠. 하지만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왜 내가 일 등을 하지 못했지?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람들은 일 등을 한 동료를 축하해주면서 석상까지 거리에 세워주었습니다. 그 석상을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어느 날부턴가 석상 밑에 가서 밑을 조금씩 파기 시작을 합니다. 석상을 무너뜨리고 싶었어요. 내가 우승은 못했지만 동료가 우승해서 석상에 세워진 꼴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파들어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석상은 기울었지만 사람들은 눈치를 채지 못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석상이 넘어져서 깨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 아래에는 한 사람이 석상에 깔려서 죽어 있었습니다. 땅을 판 사람이 거기에 깔려서 죽고 말았다는 안타까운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이 사람은 왜 죽었을까요? 무엇 때문에 죽었을까요? 아, 좀 석상 좀 잘 파지 그랬어. 이왕 팔 거면, 그죠? 그럼 안 죽었을 텐데. 그것이 아니죠. 결국 이 사람은 친구를 시기 질투했기 때문에 죽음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질투라는 것은, 시기라는 것은 우리들의 마음을 변형시키죠. 처음에는 좋은 뜻으로 함께하지만 그러나 마음의 틈이 생겨나게 합니다. 그 틈을 노리는 존재가 있어요. 이 존재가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면 내 뜻과는 전혀 다르게 살아갑니다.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이룬다면 좋겠지만 오히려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 악한 마음을 품지만 그 악한 마음은 나중에 정신 차렸을 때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하면서 오히려 내 마음을 무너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돼요. 내 마음속에 깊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시기와 질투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하죠? 멀리 있는 사람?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 아니죠. 나와 함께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독을 쓰는 순간 나도 그 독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꿀벌이 웬만하면 침을 쏘지 않죠? 왜 그래요? 침이 하나뿐이 없어서 그래요. 이 침을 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벌한테 쏘여 보셨어요? 저는 예전에 한번 쏘여 봤는데 따끔해가지고 봤더니 벌이 제 무릎 위에 앉아있다가 제가 팔을 내리는 순간 저를 쏘고 도망가더라고요. 굉장히 열받았죠? 지는 쏘고 도망가면 어떻게 해요? 그런데 그 벌은 어떻게 됐을까요? 죽습니다. 왜냐하면 내장과 연결이 되어서 한번 침을 쏘게 되면 위급해서 쏘지만 내장이 딸려 나온대요. 그래서 더 이상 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시기와 질투는 이렇게 내가 다른 사람을 공격하지만 결국은 나를 죽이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안타까운 것은 내가 하고 있는 것이 시기인지 질투인지 깨닫지 못하는 것, 이것이 안타까운 것이죠. 시기라는 것은, 질투라는 것은 마음의 틈을 만들어 놓고 악한 영이 거기로 들어온다는 것을 우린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 봐도 시기와 질투 때문에 인생을 망쳐버린 사람이 있어요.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었죠. 하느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이었다. 그리고 키가 굉장히 커서 다른 사람이 어깨에도 채 오지 않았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누구 생각하면 될까요? 현빈? 우리 어르신들은 현빈이 누구신지 잘 모르시나? 옛날에 신성일? 어쨌든 그런 사람들보다 더 대단했다. 가장 잘생겼고 키가 가장 크다. 그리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갔을 때 그는 굉장히 겸손하게 답을 하죠. 저희 베냐민 지파는 열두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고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사람입니다. 라고 합니다. 겸손한 척했던 게 아니라 진짜 겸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선택을 하신 거죠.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여러 사람을 골고루 등용을 합니다. 사실 자기도 잘났잖아요. 이스라엘에서 최고로 잘생겼고 키도 가장 크고 또 강한 용사였습니다. 하느님의 영이 그와 함께했어요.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러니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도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잘생기시고 이쁘시잖아요. 그래서 친구랑 가는데 어유 정말 이쁘십니다. 뭐 친구분이나 두 분이나 다 잘생기고 이쁘셨네요. 그럼 기분 좋죠? 근데 나한테 그래요. 어, 이쁘시네요. 근데 옆에 있는 친구가 더 이쁘시네요. 그럼 어때요? 나한테 이쁘다고 한 것은 들리지가 않습니다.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더 이쁘다고 하는 말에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너무 솔직하시다. 기분이 나빠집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아무도 아닌 사람이 옆에서 이야기한 것에 마음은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 사람이 한 말 때문에 흔들리는 걸까요? 아니면 내 마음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흔들리는 걸까요? 이걸 잘 알아야 돼요. 누가 말하지 않았어도 이미 흔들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틈이 한번 갈라서게 되면 틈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이 들어오는 것이지 다른 것이 들어오기 때문에 틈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 봐야 돼요. 사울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잖아요. 내 것이 없잖아요. 그러니 마음이 불편한 일이 없어요. 하지만 익숙해질수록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 내 것이 될수록 하느님께 나에게 주신 것이구나 라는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내 것이니까 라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도 경험하지 않습니까? 젊을 때야 어때요? 의리도 중요하고 정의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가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어떤 사람은 커지고 어떤 사람은 작아질 수 있겠죠. 내 것이 많아집니까? 내 것이 적어집니까? 이거는 상당히 애매한 질문일 수 있어요. 우리는 가진 것이 없다라고 하지만 정작 내가 내 것이라고 여기는 것들이 많지 않아요. 내 무엇이라는 내 무엇, 내 무엇, 나의 라는 말이 붙지 않습니까? 내 돈, 내 집, 내 차, 내 가족, 내 자식. 점점 소유가 생겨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사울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겸손한 왕으로서 늘 하느님께 듣는 마음으로 머물렀어요. 하지만 점점 자기 것이 생겨날수록 듣는 마음을 잃어갑니다. 자식이 생겨나니까 더하죠. 내 왕위를 자식에게 물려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점점 하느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났어요. 어떤 마음을 잃어버렸을까요? 아니, 어떻게 하십니까? 듣는 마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때 하느님의 영이 그를 떠나려고 합니다. 겸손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악한 영을 보내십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악한 영이 하느님께서 보내셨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악한 영이 그에게 들어가니까 그는 발작을 일으킵니다. 신하들에게 말하죠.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신하들이 말합니다. 비파를 잘 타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연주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훨씬 나아질 것입니다. 라고 해서 발탁된 사람이 소년이었는데 그의 이름이 다윗이었어요. 다윗은 왕이 발작을 일으킬 때마다 옆에서 비파를 연주합니다. 비파를 연주하면 왕은 마음이 편해졌죠. 고마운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 고마운 사람이 또 고마운 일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군인들이 골리앗과 대치했을 때 필리스티아인들, 그때 골리앗은 대단한 사람이었죠. 이때 다윗이 나서고 무릎매질로 골리앗을 쳐 이깁니다. 근심거리를 없애준 거죠. 고마운 사람이었잖아요. 하지만 고마운 것도 뭘로 변합니까? 이게 끝과 끝은 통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다윗은 고마운 사람이었고 다윗은 겸손한 사람이었고 다윗은 사울 왕을 대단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문제는 누구였습니까? 여인들이 노래합니다. 사울은 수천을 치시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다네 라고 노래합니다. 이 사람들은 전쟁에 이긴 것을 좋아한 겁니다. 그냥 즐거워서 말한 거예요. 사울이 처음부터 못생겼다면, 처음부터 능력이 별로 없었다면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내가 젊었을 때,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에서 가장 잘생기고 가장 키가 크고 가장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칭송받았잖아요. 본인은 겸손하게 굴었지만 사람들은 칭찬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여기에 빠져든 거죠. 내가 수천을 쳤다는 말보다 뭐가 더 기분 나쁜 거예요? 어, 이쁘십니다. 이거보다 친구분이 더 아름다우십니다. 이게 기분이 나쁜 거죠. 그때부터 마음의 틈이 더 커지기 시작을 합니다. 악한 영이 더 깊이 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고마운, 정말 정말 고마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시기와 질투 때문에, 그리고 또 내 왕위를 아들에게 넘겨줘야 되는데 다윗이 저러다가 내 자리를 위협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헤로데 대왕도 그 틈 때문에 완전히 나중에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 되잖아요. 사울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악령이 또 설쳐돼서 발작을 하는데 다윗이 비파를 연주합니다. 마음이 편해졌죠. 근데 그때 손에 창이 들려져 있었어요. 이것을 가지고 다윗을 벽에 쳐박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창을 던집니다. 발작하는 와중에 던지니 다윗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왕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시구나. 그래서 발작하다가 창을 던지시는구나. 다윗은 어땠습니까? 굉장히 날쌘 사람이었어요. 한번 피합니다. 근데 창을 또 던져요. 이 한 번은 그렇다 치죠. 두 번째는 뭔가 이상합니다. 왠지 섬뜩한 마음이 들어요. 혹시 나를 죽이려고 하는가? 죽이려고 했죠. 다윗도 눈치를 챕니다. 그런데 사울을 더 화가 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들 요나단이에요. 왕위를 물려받을 인간. 그런데 그가 다윗을 좋아합니다.
다윗을 형제처럼 아낍니다. 이게 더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아들인데 내 편이 아니라 다윗의 편이 되니까 이 틈이 더 커집니다. 사울은 이제 머리를 쓰기 시작을 해요. 솔직하지 못합니다. 앞에서는 안 그런 척하지만 마음에는 독을 품고 있죠. 그래서 다윗을 사위로 삼겠다고 합니다. 가서 필리스티아 사람 백 명을 죽여서 껍질을 벗겨내서 가지고 오면 그것이 혼인 예물이 된다. 사실 다윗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사람이었죠. 아무것도 아니지만 대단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제가 왕의 사위가 될 수 있습니까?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사위를 시키려고 다윗이 마음에 들어서 내 딸과 맺어주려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틈타서 죽이려고. 그래서 처음에는 맏딸을 준다고 했죠. 하지만 맏딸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미칼이라는 딸이 다윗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 딸을 맺어주려고 하면서 조건을 겁니다. 왜 이런 조건을 걸었을까요? 가서 죽기를 바랬던 거죠. 근데 다윗은 어땠습니까? 백 명이 아니라 이백 명의 표피를 잘라가지고 오죠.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하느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그래도 마음에 들지 않아요. 갖은 수를 써서 죽이려고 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사무엘 상권을 한번 읽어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거기 내용이 나와요. 제가 요약해서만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은 다윗은 쫓기게 돼요. 사울이 죽이려고 하니까 너무나 배가 고파서 부하들과 함께 사제들의 도움을 받습니다. 이 사제들은 다윗을 도와줬다는 이유만으로 나중에 죽임을 당하게 돼요. 하나님의 사제들조차도 죽여버립니다. 사울은 이제 막가기 시작을 합니다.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런데 다윗을 쫓던 사울이 어느 날 뒤가 마려워서 동굴 속에 들어갑니다. 깊숙한 동굴에 혼자 있죠. 거기에는 부하들도 따라올 수 없어요. 왜? 은밀한 행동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다윗이 그에게로 가서 옷자락을 달라냅니다. 그리고 나타나서 말하죠. 왜 저를 죽이시려고 합니까? 실제로는 다윗의 부하들은 사울을 죽여버리려고 했죠. 자꾸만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하지만 다윗은 뭐라고 하죠? 하느님께서 기름을 부어 세우신 왕을 내가 어찌 죽일 수 있겠느냐 하면서 죽이지 않습니다. 다윗도 괴로웠던 거죠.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하느님께서 선택하신 분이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 겁니다. 하느님이 더 크다는 거죠. 내가 비록 죽을 위험에 처해 있어도 하느님의 뜻이 중요하다. 참으로 겸손한 마음이 아닙니까? 우리는 어때요?
내가 하느님 믿는데 누군가 나를 공격하고 누가 나를 싫어하고 누가 나에 대해서 비방하면 어때요? 내가 하느님 믿는 것도 좋지만 가만 안 두겠어. 미운 놈이 있으면 미운 대로 행동하죠. 이거 정말 이거 중요한 겁니다. 하느님 믿는다라고 하면서 성당에 오면서도 하느님보다 뭐가 더 커요? 미움이 더 커요. 그래가지고 하느님께 기도하면서도 미운 사람을 공격합니다. 하느님이 더 크다고 하면서도 내 분노가 더 커요. 내 시기 질투가 더 큽니다. 그러면서도 본인은 깨닫지 못해요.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 마음을 보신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노력을 해도 마음속에 미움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요. 하느님께서 아시니까 대놓고 하는 거죠. 기도하다가 기도하는 시간은 기도하고 미워할 시간은 미워하고 분노할 시간은 분노하고 공격할 시간은 공격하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기도할 땐 열심히 해. 기도 끝나자마자 어때? 미운 인간 만나니까 어때요? 막 공격합니다. 마음대로 말합니다. 그러면서 곤경에 처하도록 해요. 이런 두 마음을 품고 있다면 그 사람은 참으로 겸손한 사람이 아니겠죠. 사울이 그랬어요. 오락가락합니다. 다윗이 자기를 살려주니까 어때요? 어, 내 아들아, 내가 널 죽이지 않겠다 라고 말하죠. 그런데 나중에 또 죽이려고 합니다. 두 번째 또 쫓기다가 다윗이 어떻게 하죠? 왕이 쉬고 있으니까 부하들과 함께 그리로 가죠. 부하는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또 말해요. 하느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세우신 왕을 내가 어찌 죽일 수 있겠느냐 하면서 창과 물병만 가지고 옵니다. 옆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왔다는 것은 죽일 수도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죽이지 않았어요. 사울은 또 뉘우치지만 결국은 벗어나지 못하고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무엇 때문에? 시기와 질투 때문에. 시기와 질투는 언제 생기죠? 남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무엇은, 모든 것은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죠. 라고 한다면 시기와 질투는 생겨나지 않아요. 기분이 나쁠 수는 있습니다. 아니, 누가 나를 비방하고 누가 나를 욕하고 기분 나쁘게 할 수 있어요. 그때는 기분 나쁜 거 당연한 거죠. 그러나 이것이 독이 되진 않아요. 왜? 겸손하기 때문에. 언제 문제가 생기죠? 내가 커질 때. 우리는 정말 그래요. 가진 명분을 다 갖다 붙이고 가진 이유를 다 대지만 결국 내가 화가 나기 때문이잖아요. 내 것이 크기 때문이잖아요. 내 것을 건드리기 때문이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처음에 신부 돼가지고 일 년차, 이 년차 때는 그냥 신부 된 게 너무 감사하니까 하느님 감사합니다. 좀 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연차수가 될수록 우리 어르신들도 그런 마음을 가져본 적 있으시죠?
여러분들이 나이가 아무리 드셔도 신부 노릇은 안 해봤잖아요. 저는 이제 이십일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겸손한 마음을 잃어가요. 익숙해지니까, 당연해지니까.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감사할 거리가 얼마나 많은데 익숙하고 당연하니까 점점 내 것이 커지는 거죠. 제가 군종신부할 때 신자들이 없어가지고 평일미사를 돌아다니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군종병과 함께 차 타고 평일미사 하러 가는 거예요. 나누는 대화가 이런 거였습니다. 오늘은 신자가 몇 명이나 나올까? 군인들은 어차피 병사들은 미사를 할 수 없어요. 누가 미사하죠? 간부들, 자매님들. 그러니까 이번에 간부 신자가 왔다, 뭐 소령이 왔다, 대위가 왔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상사가 왔다, 그렇게 얘기하면 어, 그럼 자매님들 성당에 나오시나? 군부대 조그만 공소에서 자매님들 세네 명과 함께 미사 봉헌하고 미사 끝나고 점심 식사 같이 하는 게 너무나 행복했어요. 그러다 한 명이 늘면 어때요? 세 명이 네 명이 됐네? 다섯 명이 됐어. 우와, 일곱 명이나 됐어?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신자들만 있어도 참 행복하겠다. 주일이 되면 공소에 가면 신자들이 오는 게 너무나 반갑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는 제가 만나는 분들께 그랬어요. 어, 형제님 너무 멋지십니다. 어, 자매님 너무 이쁘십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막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왜 표정들이 그러십니까? 지금도 감사를 하는데 그 마음보다는 속상한 마음이 더 커요. 아, 왜 이럴까? 왜 저럴까? 이게 인간의 마음이요 인지상정인 거죠. 하지만 이런 틈을 파고 누가 들어온다? 악한 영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돼요. 악한 영이 한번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분탕질을 해놓습니다. 처음에는 시기와 질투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내 것을 지키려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비방하고 분노하고 그렇게 하지만 결국 나중에 되면 그 사람만 죽는 것이 아니라 누가 죽어요? 내 마음이 죽어요. 죽어요. 불편하지 않아요? 누군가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말도 안 되는 말과 행동을 했을 때 내 마음이 알고 있잖아요. 발 뻗고 잘 수 있습니까? 불편해요. 너무 불편해요. 그러면서도 어때? 이러면 안 되겠다 라고 하면서도 또 내가 아닌 또 다른 내가 내 안에 있어서 모든 것을 망쳐놓습니다. 무엇을 잃었기 때문에 그래요? 겸손을 잃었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것이 내 것이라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마음을 잃었기 때문에? 듣는 마음을 잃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복잡할 필요 없어요. 어떤 마음을 잃어간다? 듣는 마음을 잃어간다. 듣는 마음은 뭐죠? 주님 말씀하십시오. 누가 듣고 있습니다? 일 번 주님 말씀하십시오. 일 번 손님이 듣고 있습니다. 이 번 어, 왕이 듣고 있습니다. 삼 번 내가 듣고 있습니다. 삼 번 아직 안 끝났어요. 사 번 종이 듣고 있습니다. 답이 자, 하나 둘 셋. 내가 듣고 있습니다. 사 번이 없었다면 삼 번이 답이겠죠. 말씀하십시오. 누가 듣고 있습니다? 종이 듣고 있습니다. 주인이 말씀하시면 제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화가 나도 내 것은 없으니 모두 하느님의 것이니 하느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고 있습니다 하면서 양심의 귀를 기울이는 거죠. 미사하고 말씀 묵상 열심히 하면 하느님 말씀하십니다. 어, 제가 그렇게 할게요. 제가 그렇게 할 때 많은 것을 잃을지라도 당신만 보면서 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우리는 말해요. 아, 저는 가진 게 없어서요. 정말 그럴까요? 돈만 가진 겁니까? 제가 핍박당할까 봐요. 제가 욕먹을까 봐요. 제가 힘들어질까 봐요. 이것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 중간에 누가 있다면? 내가 있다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한테 가장 큰 유혹이 뭔지 아세요? 열심히 하지 말자. 어차피 욕만 가, 잔뜩 처먹는데 무슨 열심히 하고 있어. 알아줘야 열심히 하지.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내가 아무리 노력한다 한들 누가 알아주겠어? 옆에서 그래요. 악한 영이 그럽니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욕만 바가지로 처먹지. 인생은 짧은 거요. 지금 즐겨. 나중에 넌 힘 떨어지고 그냥 그러면은 나중에 할 것도 못해. 지금 마음껏 즐겨. 열심히 하지 말고 쉬엄쉬엄 해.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하느님께 귀를 기울이면 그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기분 나쁘니까, 내가 섭섭하니까, 내가 짜증나니까 이럴 때부터 점점 어떤 마음을 잃게 되죠? 듣는 마음을 잃게 되고 모든 것이 다 어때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라는 얘기예요. 내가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또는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기분 나쁜 것으로 인해서 화가 나는 마음으로 인해서 어떤 말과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모든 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못마땅해집니다. 그러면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자꾸만 파괴적으로 변해가는 거죠. 너무 늦어버립니다. 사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악한 영이 괴롭힐 때마다, 다윗을 볼 때마다 다윗이 나한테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시달릴 때면 비파 연주해주고 내가 곤란할 때면 가서 큰 일을 해줬잖아요. 정말 고마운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싫어했습니까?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싫어했어요? 그를 좋아함으로 인해서 내 자리가 위험하니까 결국 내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섬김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음에 있어서 이것을 내려놔야 돼요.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려야 된다. 이 자기 자신이 뭡니까? 우리는 묵상하죠? 뭐예요? 내가 가졌다는 생각, 또 내가 판단하는 생각, 하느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 이걸 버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따라가라는 거죠. 그래야만 우리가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힘든 길이 아닙니다. 그것이 살 길이라는 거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아무리 미사를 해도, 아무리 말씀 묵상을 해도 내가 커지게 되면 귀를 기울일 수 없습니다. 세상에 당연한 건 없죠. 모든 것이 하느님께서 주신 겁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이라 하죠. 우리는 하느님을 얻어야 돼요. 아무리 잃는다고 할지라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행복합니다. 왜 가지려고 합니까? 행복하기 위해서죠. 하지만 갖는 것에 집착을 하면 행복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죠. 지금 행복하기 위해서 하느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모든 것이 내 것이라 여기는 순간 마음의 틈이 생기고 그 틈을 통해서 악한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분탕질을 합니다. 모든 것을 망쳐놓죠. 그러니 삶이 힘들어질 때 그때 멈추십시오. 그리고 듣는 마음을 청하면서 하느님을 바라보십시오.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고 그분의 뜻대로 최선을 다해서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